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주님 주신 기쁨과 평강이 풍성하고 넉넉하기를 소원합니다. 어, 이천칠 년도에 나온 영화인데요. 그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영화가 흥행하고 나서 그 뒤에 그 같은 감독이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를 만들었어요. 어, 유명, 그러니까 브루스 올마이티는 좀 유명한데 에반 올마이티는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초선 하원 의원이 된 에반이 첫 출근하기 전에 기도를 해요. 그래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그 세상을 바꿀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부터 이상한 물건이 배달 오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목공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 배달이 오고 나무가, 잣나무가 배달이 와요. 본인이 시키지 않았다고 아무리 해도 계속 배달이 옵니다. 그리고 어, 일곱 시 알람 맞춰놨더니 여섯 시 십사 분에 자꾸 깨고 육일사라는 그 숫자를 자꾸 마주쳐요. 그래서 어, 그 이후부터 또 히-, 이상한 일은 동물들이 자꾸 자기를 쫓아다녀요. 이게 뭐지 싶었는데 정신이 딱 들면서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을 딱 펴봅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너는 잣나무로 방주 한 척을 만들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깨달은 거죠. 방주를 만들라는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걸 깨닫고 나니까 신이 나타나요. 신이 나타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에게 방주 만들라고 하십니다. 이 노아 이야기를 현대식으로 풀어낸 영화입니다. 성경의 노아처럼 에반이 방주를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미친 사람 취급 받았겠죠. 예, 도시 한복판에서 방주를 만들기 시작하니까 뉴욕에 이상한 사람 나타났다고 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방송에서도 그 사람을 조롱하는 이야기들이 그 방송 매스컴을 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비웃었고 가족들은 떠나기 시작해서 가족들은 다 떠났어요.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지위, 하원 의원의 지위마저도 위태위태합니다. 성경에서 여러분, 노아는 무엇이 이익이 되는가가 아니라 무엇이 옳은가를 기준으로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익이 안 되는 방주 만드는 명령에 순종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랐습니다. 영화 속의 에반도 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로 씨름하지 않았고요. 문제가 뭐였냐면 해야 하는가 하지 않는 일인가로 씨름한 뒤에 하나님의 말을, 말씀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 영화 중간에, 극 중간에 하나님 역할을 맡은 모건 프리먼이라는 아주 유명한 배우가 그 남편을 떠난 아내가 식당에서 식사하고 있을 때 서버로 위장, 아, 서버의 모습으로 거기 나타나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직 남편에게 돌아오지 않은 아내와 가족들입니다.
어, 누군가 인내를 달라고 하면, 기도하면 신은 그 사람에게 인내심을 줄까요? 아니면 인내를 발휘할 기회를 주실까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면 용기를 주실까요? 아니면 용기를 발휘할 기회를 주실까요? 가족 간의 사랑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가족 간의 사랑을 기도하면 당장 가족 안에 갑자기 뿅 하고 샘솟는 사랑을 줄까요? 혹은 사랑할 기회와 시간을 줄까요? 그러니까 그 여자, 어, 남자 주인공의 가족 아내가 깨닫고 남편에게 돌아와 온 가족이 그 방주 만드는 일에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달라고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시냐면요, 갑자기 큰 믿음 여기 있다고 뚝 주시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그 가지고 있는 믿음이 자라갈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선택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 그리스도를 제자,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는 이름도 한국인인 우리 성도님도 계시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그 국적과 위치와 관계없이 한국인이라는 정서와 태도와 감정을 따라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한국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미국 땅을 살아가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였을 때 우리를 한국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요, 천국 백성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선택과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판단하고 생각하며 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의 삶에 별 고민 없고 이게 별 문제가 안 됐던 건데 어느 순간 내 마음 안에 막히고 걸리는 시점들이 있으실, 있으시다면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시는 순간이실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 순간이 있고요, 생각하게 되는 순간이 있고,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하고 내 삶의 어떤 부분과 생각과 신앙생활의 부분이 맞닿아지는 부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시는 순간이 될지 모릅니다. 일상을 하나님 나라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품는다면 여러분 아마 갑자기 일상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펼쳐지는 게 아니라요, 아마 여러분의 삶에 하, 일상을 하나님 나라로 살아야 되는데 이거 진짜 힘드네 하는 그 순간들이 오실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그냥 지나쳤던 일상에 하나님 나라가 침투해 들어오기 시작하는 증거이고 신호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땅을 세워갈 도전이 그들에게 지워, 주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에겐 도전의 순간들이 자꾸 다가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백성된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아름다운 나라구나라는 걸 세워갈 그 기회가 온 거예요. 지금까지 경험했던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믿음이 발휘될 기회가 온 겁니다. 새로운 땅을 정복해 가는데요. 그 새로운 땅을 정복해 가는 그 믿음의 국가를 새로 세워가는 그 뜻이 실현될 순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옳은가 아닌가가 기준이 아니라 그들은 무엇이 이익이 되는가를 기준으로 그 삶을 선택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문제들이, 사사기에 나타나는 모든 문제들이 내 이익을 따라 선택한 삶의 선택의 결과로 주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해야 하느냐 하지 않아야 되느냐로 우리 삶을 결정하고 판단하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경험은 했는데, 하나님이 바다도 가르시고 사십 년 동안 먹이고 입히신 거 경험했는데 그 방식으로 가나안 땅 정복해 가지 않았어요. 반쪽 믿음이었죠. 그래서 믿음과 삶이 점점 더 달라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가 가진, 그들이 가졌던 신앙과 현실에 대한 적용, 그들이 알고 있는 믿음에 대한 지식과 실제 살아가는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맛있는 음식 얘기할 때 겉바속촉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겉은 크리스피하게 이렇게 바삭하고 안을 물면 부드러운 음식을 겉바속촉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이 좋은 표준이 되었습니다. 음식은 겉과 속이 다르려면 맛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은, 믿음은 겉과 속, 암과 실제가 다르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빛과 소금의 삶을 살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말하고 있고 살, 어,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신앙과 실제 삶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삶의 양면성이 생겨버리면 문제가 나타나는데 그 결과가 오늘 이 장 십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사사기 이 장 십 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그 후에 일어난 어떤 세대요? 다른 세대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차세대 친구들 지금 이제 교육관에서 열심히 하나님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 배우고 율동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차세대, 다음 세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다음 세대가 아니라요, 다른 세대, another generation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믿음과 신앙을 전수받고 그 전통을 이어가야 되는데 완전히 다른 세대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가나안에 불어 들어온 지 한 세대도 지나지 않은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하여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살고 있을 때 잃어버린, 놓쳐버린 것이 바로 이것이었어요. 그들을 인도하여 그 땅에 오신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불과 한 세대의 아픈 하나님을 맛보고 기적을 경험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 맺은 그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에요. 후세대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들 가운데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버렸던 겁니다. 여러분, 아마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요, 이스라엘은 현실의 문제가 그들에게 막 다가왔을 거예요. 이제 갑자기 농경에 정착하려고 하다 보니 모르는 게 너무 많았어요. 기후도 알 수가 없었고 파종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모르고 당장 먹고 살 것이 큰일이었어요. 먹고 마시는 일을 하는 것, 생계를 위한 일을 하는 것, 그거 잘못된 겁니까? 그게 어떻게 잘못된 겁니까? 우리 지난 어, 일상을 하나님 나라의 말씀 나라로라는 제목으로 나눴을 때 일은 우리가 그렇게 성스러운 것과 속스러운 것으로 나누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생계를 위한 일 자체는 복되고 소중한 일이에요. 그런데 뭐가 문제였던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 생계 문제에만 온전히 집착해버린 거죠. 그래서 지극히 개인화된 삶을 살기 시작했고요. 그 자체가 자신들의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돼버렸던 거예요. 생계, 삶, 먹고 사는 일, 먹고 누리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리니까, 가치가 되어버리니까, 기준이 되어버리니까, 행복의 필수 요소가 되어버리니까, 그러고 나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믿음대로 살고 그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해야 되는 사명을 가진 민족이었는데 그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왜요? 생계를 위해서요. 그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전하는데 잃어버렸어요. 특히 폭풍과 농경을 주관하는 신이 바알이었고요. 그 다음에 다산과 풍요, 다산이 왜 풍요와 관련이 있을까요? 이때 농경시대는 일할 수 있는 인력이 바로 재산의 척도였거든요. 그러니까 풍요의 척도였어요. 노동력이요. 그러니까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바알의 아내 신인 아스다롯, 이 두 신을 섬기기 시작했던 거예요. 어, 우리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요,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라고 얘기해요.
십삼 절 앞에 한 단어가 붙어 있는데요. 곧이라는 표현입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고요. 그러니까 농경을 지으려니 농경의 신, 이 폭풍으로 이 우리가 키우는 작물들이 피해를 안 보려고 하니 폭풍을 주관하는 신인 바알에게 경배하고 바알을 만족하게 하고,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아스다롯 신을 섬기면서 풍요와 다산을 비는 것으로 그들의 마음을 빼앗겼던 겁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들이 부모 세대의 삶을 보면서요, 교회에서 삶과 교회 밖에, 그 교회 안의 삶과 교회 밖의 삶에 많은 괴리를 느끼고 있대요. 최근에 미국의 기독교 여론조사 기관인 라이프웨이 리서치에서 발표했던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어릴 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청년이 돼서 교회를 떠나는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교회가 신뢰와 진정성을 주지 못하고 위선적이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실제 결과에서 뭐라고 나왔냐면요, 조사에서는 어릴 적에 교회 다니다 지금 교회 떠난 청년 중에서 삼십칠 퍼센트가 교회와 교인들에게 진심을 느끼지 못했다라고 답했고요. 사십일 퍼센트는 교회와 교인들이 위선적이라는 평가를 했어요. 청소년 사역할 때 교회에 오지 않고 교회를 떠난, 그리고 교회에 오지 않으려고 하는 친구들 심방에서 가서 만나보고 이야기하고, 교회에 오면서도 그 교회에 대한 불평이 많은 친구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교회의 어른들이나 부모님께 받은 상처, 그다음에 위선적인 행동과 삶 때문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그건 왜냐면요, 현실을 살다 보면 상식이라고 생각했던, 당연하다고 했던 삶이 있거든요. 그런데 기독교 신앙 공동체 안에서 다음 세대가 보기에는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극복해 가는 것을 기대하고 보는데, 세상과 똑같은 방식이 이 교회 안에서 통용되는 것을 보면 그들은 우리의 믿음과 교회와 어른들의 세대가 위선적이라고 평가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위선. 우리의 신앙과 말하는 것과 우리의 실제 삶이 다를 때 그것이 위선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 딸이 이제 한참 막 말을 잘 하기 시작했을 때 말을 여러 말들을 하잖아요. 근데 안 가르쳐준 말 중에 하나를 했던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뭐냐면요, 아이 진짜 이거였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아이 진짜 약간 이런 표현들을 자주 해서 당황스러울 때가 좀 있었습니다. 별로 좋은 말도 아닌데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야 생각을 하고, 뭐 어린이집에서 배웠나 아니면 설마 교회에서 배웠나 싶었는데 곧 범인이 밝혀졌습니다. 누굴까요, 여러분? 네, 저였습니다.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별로 좋은 말도 아닌데 저는 전혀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 입에서 홀로 있을 때 아이 진짜 하고 툭 하고 튀어나온 말에 스스로 너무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때 이제 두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요, 체력적으로도 또 사역적으로 또 공부도 좀 많이 하고 있을 때여서 많이 힘에 부칠 때가 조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안에 무심결에 아 진짜 라는 말이 튀어나왔었나 봐요. 그리고 저희 딸은 그걸 잘 보고 있다가 그 언어를 저로부터 습득해서 아이 진짜를 너무 귀엽게 하기 시작했던 거죠. 제가 두려워하면서 두려워한 마음이 문득 들었어요. 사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정도 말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두려웠던 건 뭐냐면요, 그 아이와 저는 다른 인격, 각자의 인격체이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자녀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내 삶에, 내 신앙과 내 믿음과 내 태도에 거울이 될 때가 있어요. 이스라엘이 살아내야 했던 삶 있죠. 치열했던 삶의 방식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하자 이 장 십이 절에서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가기 시작하자 곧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온전히 떠나버린 세대가 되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살아야 했던 그 삶의 자리를 믿음으로 살아내지 못하니 그 다음 세대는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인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믿음의 세대로 키워나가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바알과 아스다롯을 따라 쫓아가며 내 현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두려워할 이이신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수 있는 세대로 키워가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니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그러면 그 믿음의 삶을 통해 우리 자녀들은 언젠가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우리 매일의 삶의 순간에 눈에 보이는 선택의 자리에 그리스도인다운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과 삶이 함께 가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늘 선택이라는 문제가 우리 인생 앞에 다가옵니다. 그래서 하나를 선택하고 나면 하나는 희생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완벽한 선택이란 건 있을 수 없잖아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면 우리에게는 따라오는 게 있어요. 뱃살이 따라와요. 그렇죠? 그것처럼 뭔가 관계 선택에서 있어서는 인과관계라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더 좋은 선택, 더 좋은 가성비를 찾지만 완벽한 선택, 완전한 선택은 찾을 수 없게 되는 거죠.
하나의 선택에 따른 하나의 후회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둘 다 잡으려면요, 그러니까 둘 다 잡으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원망과 후회라는 게 늘 밀려오거든요. 그리고 우리 신시내티를 떠났다가 이제 다시 돌아오신 경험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시고, 다녀오신 분들의 이야기 들어보면 신시내티 참 좋다, 좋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저는 타주에 이주한 경험은 없는데요. 어, 지난주에 시카고랑 이렇게 미시건 쪽 다녀왔는데, 시카고 다운타운 처음에는 이제 제가 촌사람이 돼서 와 했는데 돌아오고 싶더라고요. 토요일 저녁부터 빨리 신시내티로 가고 싶다라고 여러 번 제 아내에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돌아오니까 너무 좋았는데요. 또 아쉬운 게 한 가지 있어요. 시카고에는 그 한인 음식점 좀 많잖아요. 그죠? 마트도, 한인 마트도 좀 있고, 그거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좋고 만족한다고 해도 하나를 선택하고 나면 하나에 대한 후회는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의 선택에 대한 나머지 선택을 후회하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항상 결핍에 시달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고백하는 모든 것들이 부족한 것만 자꾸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부족한 것에 집중하면요, 우리는 그 부족한 것을 만족으로 채우기 위해서 또 다른 어떤 것을 희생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현실을 잘 채우고 만족하기 위해서 계속 만족을 쫓는 인생이 아니라 더 좋은 선택과 더 가성비 좋은 선택을 추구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원하시는 선택을 하는 사람에게는 지난 뒤 일에 대한 후회가 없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선택에는 후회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해 갈 때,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해갈 때, 그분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선택을 할 때 우리의 인생에는 후회가 없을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그분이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온전하시고 우리를 위한 온전한 대속의 희생을 하시고 우리를 위한 우리의 인생을 향한 가장 최선의 길을 우리를 위해 예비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인생의 선택은 우리에게 후회와 슬픔과 안타까움이 아니라 만족과 기쁨과 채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선택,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선택, 이 세상의 상식과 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을 보니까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세상의 편의와 위치와 즐거움과 만족을 쫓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의 상속자가 되는 편을 택했다라는 거예요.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선택을 했던 거예요. 에반이 선택했던 후회하지 않는 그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길이 하나님의 진리와 의를 따르는 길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따라갈 때 그 선택의 순간을 믿음으로 하는 것을 다음 세대에게 보여줄게, 보여줄 때 다음 세대가 다음 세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에게뿐만 아니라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선택하는 그 선택이 다음 세대, 세대를 위한 믿음의 선택하는 것을 우리 다음 세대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선택을 해가는 우리 신시내티한인장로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목사로서 제 삶을 살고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제가 홈페이지 소개해 놨는데요. 사는 대로 설교하고 설교하는 대로 살고 싶다고 써놓았습니다. 이게 제 어, 목사로서의 소원이에요. 그러려면 설교가 짧아야겠죠? 네, 마스크 안으로 이렇게 번져가시는 여러분들의 미소가 <laughs> 느껴집니다. 많은 말을 하기보다는 진리를 선포하고 저에게 주신 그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되 전한 말씀대로 사는 저와 말씀을 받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우리의 힘으로 저의 능력으로 될 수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믿음의 조상이라고요? 아니요. 믿음의 선택을 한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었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우리를 붙들어 주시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주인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선택의 순간에 이익과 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는 선택을 하는, 그리하여 믿음의 다음 세대를 낳는 아름다운 선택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결단 찬양하며 함께 나아가겠는데요. 이 선한 능력으로라는 찬양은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신학자, 목회자, 목사님이 작사한 곡이에요. 그리고 독일 교회음악가 지그프리트 피에츠라는 사람이 이제 곡을 붙여서 만든 곡인데요.
어, 본회퍼 목사님은 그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이 차 세계대전 때 그 독일의 옥중에서 약혼자에게 이 성탄절 맞이해서 감옥에서 죽음을 앞두고 쓴 마지막 편지 내용으로 지은 곡이에요. 반나치 운동하다가 진리를 쫓고 반나치 운동하다가 히틀러 암살에 모의했다는 제목으로 투옥됐고요. 그리고 종전을 앞두고 삼십구 세의 나이로 교수형으로 생을 마쳤어요. 목숨을 잃는 것을 알고 있는 상황에 쓴, 죽게 될 걸 앞두고 쓴 편지가 바로 이 곡에 담겨있는 내용이에요. 알고 있는데 주님의 그 선한 능력이 자신을 보호한다고, 그래서 자기는 보호받고 있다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믿음으로 기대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싸늘한 감옥에서 두려움으로 떨리고 외롭고 슬픈 와중에 믿음으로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앞길이 창창한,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교수직으로 와달라고 하는 앞에 미래가 전도 유명한 신학자, 유망한 신학자를 목숨 걸고 의와 진리를 위해 싸우는 일에 참여하게 했을까? 그리고 죽음을 앞둔 순간에서조차도 어떻게 그 선한 힘이 나를 감싸고 있고 그걸 고대하고 있다고 고백할 수 있을까? 이익이 되고 편의가 되는 선택이 아니라 진리를 따르는 선택을 한 그의 삶이 있었기에 그의 신학과 그의 삶은 두고두고 후대에도 존경받는, 그리고 의미 있는 메시지로 후세대에게 남겨져 전, 전달되고 있는 겁니다. 그의 육신은 비록 서른아홉의 죽음을 맞이했지만 그의 영혼이 자유함을 누리며 은혜 안에 하나님의 손 위에 받아들여졌던 것처럼, 사랑하는 신시내티 한인장로교회 여러분, 삶이 여러분을 괴롭게 하실 때가 있죠. 때로는 무언가가 잘 되고 있어서 하나님을 떨어 멀려 멀어질 때도 있으시죠. 아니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함, 때로는 내가 따르고 싶지만 잘 알지 못한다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 선한 하나님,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해요. 제가 평상시에는 그냥 살았는데요, 이 문제에 갑자기 제 마음이 부딪히네요. 이게 옳지 않은 것 같네요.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네요. 하나님, 그래서 저 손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죠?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선한 능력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싸시고 또 어떤 물질적인 희생과 수고가 아닐 수 있어요. 관계적인 희생과 수고일 수 있어요. 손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내 시간에 대한 손해일 수도 있어요. 또 다 손해보지 않을 수도 있겠죠? 선한 능력이 어쨌든 우리를 감싸실 수 있도록 이 찬양의 가사로 우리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